허스크바나 엘씨 삼오삼 AWD 조립 동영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앞에 박스가 있는데요. 어, 문구에, 그림 문구에 보듯이 커팅 주의하라는 그림 문구가 보입니다. 가운데 커팅을 하게 되면은 박스 안에 풀통이 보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풀통이 찢어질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팅 시 주의할 점이 항상 끝부분에, 가운데 끝부분에 커팅을 해주시고, 이렇게 엘씨 삼오삼 본체와 풀통, 영문 설명서, 후면 배출킷이 보이십니다. 잔디깎기를 조립할 때 일단 하단에 있는 박스를 제거를 해주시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두 개의 하단 볼트, 하단 구멍이 보이실 겁니다. 이것은, 어, 핸들 손잡이 부분에 높, 어, 높낮이 조절해주는 구멍이기 때문에 어, 사람마다 신체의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스-, 어, 방향의 구멍에 맞춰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임의적으로 하단에 맞춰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구멍에 맞춘 다음에 핸들 하단 볼트를 고정을 해 주시고요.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 앞전과 말씀하다시피, 어, 이쪽 하단 구멍에 맞춰서 조립하도록 동일하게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중간에 있는 핸들 노브를 구멍에 맞춰 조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엘씨 삼오삼 AWD 제품은 엔진 오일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오일, 어, 휘발유를 이제 구-, 먼저 넣고 시동 케이블을 당겨서 이제 시동을 켜게 되면은 엔진 오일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엔진이 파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휘발유를 먼저 넣기 전 엔진 오일을 먼저 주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엔진 오일은 이쪽에 딥스틱 게이지를 반시계 방향으로 열면 이렇게 사선으로 된 선이 보이실 겁니다. 이쪽 끝에가 L low 선이라 보시면 되고 이쪽까지가 F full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혼다 일칠공 엑스 제품이기 때문에 보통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리터 사이 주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엔진오일 주입구가 구멍이 작기 때문에 작기 때문에 이렇게 가득, 가득 이제 빠르게 넣으려고 하면은 이제 넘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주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더 찍어서 한번 보여주시고 닦고 다시 한번 찍고 한번 확인하셔서 이쪽 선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이시면은 기름 모양의 표시가 주유구 표시가 나는데 이쪽에 보면 휘발유를 주입하는 주입구라, 주입구입니다. 이쪽에 보통 가득 넣으면은 한 일 리터 정도 가득, 어, 용량이 나오고요. 휘발유를 넣었다고 하시면은 이쪽에 연료 차단 밸브가 있습니다. 날일자 모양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동을 걸기 전에 이쪽에 보시면은 시동 로프로 걸 수 있는 나사가 보이, T자형 고리형 나사가 보입니다. 클러치 핸들 바를 잡고 시동 로프를 천천히 당겨서 이렇게 고리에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동을 걸라고 하면은 클러치 핸들 레버 바를 움켜쥐고 시동 스타트 줄을 이런 식으로 세게 두세 번 당겨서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오삼 에이더블유디는 세 가지 배출 방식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하나는 풀통 후면 배출 방식, 두 번째로는 후면 배출 방식, 세 번째는 멀칭 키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착하는 것은 어렵진 않고요. 잔디깎기 뒤면 후면 배, 배출 커버를 여신 다음에 보시는, 보시는, 보이시는 풀통의 일자형 고리를 이쪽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후면 배출 킷.
세 번째로는 멀칭 키트입니다.